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4장 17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그리스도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로마서 3장 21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보면 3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이 율법을 파기한 것이 아니라 굳게 세워준다는 것입니다. 그 율법 가운데에도 뭐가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예가 있다는 거예요. 그 예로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4장 17절부터 25절까지 포함한 4장 전체가 구약에 어디 믿음이 기록되느냐라고 우리에게 보여준 예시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4장 1절부터 등장하는 아브라함과 그 중간쯤에 등장하는 다윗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이 정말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빼놓지 않고 이야기되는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바울은 봐라, 믿음이 은혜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은 것은 할례받기 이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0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창세기라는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을 때가 창세기 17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여기신 게 창세기 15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간적인 순서에 보면 17장이 먼저인가요? 15장이 먼저인가요? 15장이 먼저겠죠. 그러면 할례 받는 것이 먼저인가요? 믿음으로 의롭다고 여겨진 것이 먼저인가요? 믿음으로 의롭다고 여기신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가 할례를 받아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그에게 믿었기 때문에 의롭다고 여겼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어떻습니까? 이 말씀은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7절과 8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불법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말씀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면 시편 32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이 기록된 이유는 밧세바 사건입니다. 밧세바 사건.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치욕적인 사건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밧세바 사건입니다. 밧세바를 범한 사건. 이 사건 때문에 다윗은 시편을 두 개나 지었습니다. 시편 52편과 시편 32편입니다. 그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쉬운 말로 하면 너 죄가 사해졌기 때문에 복이 있다는 거예요. 다윗이 무엇을 해서? 아니요. 다윗이 뭔가 죄를 사함받을 만한 어떤 행동을 해서? 아니요. 하나님이 그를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죄사함을 위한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죄사함의 은혜. 어떤 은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다윗을 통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아브라함이 뭔가를 해서가 아니라 다윗이 뭔가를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의롭다 여겨주셨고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용서함 받고 의롭다 여김을 받은 것이에요. 그렇다면 결국 죄사함도 하나님의 은혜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도 뭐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 전체가 하나님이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이 그렇다면 누구도 나도 뭔가 행위를 해야만 의롭게 되고 나도 뭔가 행동을 해야만 죄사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저 값없이 나에게 믿음으로 의롭다 여겨주셨고 나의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나도 똑같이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뭘로? 행위로? 아니요. 믿음의 법으로. 믿음. 다시 한번 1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성경을 가지신 분들은 13절 한번 읽어봅시다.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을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그 다음 말씀 16절 말씀. 16절 말씀 앞에 있는 성경이 있습니다. 앞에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아멘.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요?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도 누구와 같이, 아브라함 같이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하신 이 사실을 어떻게 하면 믿으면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으며 우리도 의롭다 여기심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법은 없습니다. 오직 믿음의 법입니다. 다른 법은 없습니다. 오직 믿음만이 우리를 의롭게 하고 오직 믿음만이 우리의 죄를 사함받을 수 있으며 오직 믿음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 읽었던 17절부터 25절까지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 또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건 한번 따라해 봅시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예, 아브라함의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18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할 때에는 이 믿음이 가능합니다. 야, 너 갈대아 우르로 가라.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면 너희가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당당히 걸어갈 수 있죠. 한번 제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야, 너 여기 가서 교회를 개척해라. 내가 여기에 많은 성도를 보내주겠다 하는 마음으로 저에게 개척을 명하셨습니다. 출발할 때 어떻게 할까요? 믿음으로 아멘하고 가겠죠. 그런데 이것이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난 다음에 이 말씀을 하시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 믿음이 물론 변치 말아야 되겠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믿음은 점점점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주변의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사라질 것입니다. 아브라함 어떻게 했나요? 아브라함의 나이 99세 때, 사라의 나이 89세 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내년 이맘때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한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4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아멘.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100세입니다. 남자의 나이 100세고 여자의 나이 90세입니다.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요? 천지가 뒤집어져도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렇죠? 처녀가 아들을 낳겠다. 처녀가 아이를 낳는 것보다 어찌 보면 더 힘든 것이 죽은 것 같은 몸에서 아이가 태어나는 것이죠. 전혀 생산 능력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그 다음에 같이 시작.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아멘. 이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입니다. 도저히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어떻게 100세가 아들을 낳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여자의 나이가 90세가 되었는데 아이를 낳을 수가 있겠습니까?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죠. 인간의 능력과 인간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 가운데 아브라함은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라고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왜?
내가 믿었기 때문에? 내 믿음의 능력? 아니요. 오늘 말씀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건 한번 읽어봅시다. 로마서 4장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아멘. 파란색 부분 있죠? 그 부분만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파란색 부분만 시작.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가요? 부활의 하나님. 부활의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좀 특별하게 표현되어 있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은 뭔가요? 창조. 창조. 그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는 부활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은 단순한 하나님이 아니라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드시는 창조의 하나님이시며 또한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부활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라는 표현이 있죠. 여러분, 이 땅은 존재 이유에 대해서 잘 말하지 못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진화입니다. 진화. 진화의 과정은 쫙 설명하죠. 이때가 보니까 우리가 연도 측정해 보니까 몇백만 전이다. 이때가 보니까 몇천만 년 전이다 하고 막 진화의 근거들을 뭐 단세포에서 다세포로 뭐로 뭐로 뭐 이렇게 하면 쭉 진화의 근거를 설명합니다. 그런데 설명하지 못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왜? 왜? 왜 그렇게 진화가 됐는지, 더 나아가 고등생물로서 왜 인간이 모든 것을 다스리게 되었는지도, 더 높은 진화를 경험해서 왜 인간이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도 설명하지 못합니다. 아니, 더 나아가 다른 동물들이 더 높은 진화를 경험하고 인간을 다스릴 수 있지는 않았을까? 이것도 설명하지 못해요. 그러나 성경은 정확하게 사람됨의 과정과 그 존재 이유를 설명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그 과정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내셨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이 땅을 만들어내셨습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내셨습니다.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의 신앙 가운데 없어서는 안 될 신앙이 바로 이것입니다. 부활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 부활의 영광을 주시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게 만들어내신 하나님, 새 창조의 하나님. 예. 우리가 여기 있는 근거가 바로 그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듭나게 하여 주셨지 않습니까? 새롭게 만들어 주셨지 않습니까? 또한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님의 몸과 같이 부활의 몸을, 부활의 영광을 경험케 하실 것 아닙니까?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무턱대고로 믿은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 뭘 주셨기 때문에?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믿었다는 거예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20절 말씀입니다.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약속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막 들어왔을 때라면 정말 믿음이 충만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그로부터 몇 년이 흘렀습니까? 13년이 흘렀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나요? 자신의 이 사라의 여종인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잖아요. 뭔가요? 믿음이 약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몇 세가 되었습니까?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었습니다. 사라의 나이가 90세였습니다. 죽은 몸과 같은 상태였습니다. 바랄 수 없는 상황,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뭐 했기 때문에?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야, 내년 이맘때가 되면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그 이름을 뭐라고 하라? 이삭이라고 하라라고 분명히 뭐 했기 때문에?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알았기 때문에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능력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항상 사람이 가진 어떤 능력과 상식으로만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우리 아내가 이 증인이지만 저는 없으면 안 했습니다. 송산에서 사역할 때에도 뭔가 주어져야만, 쉬운 말로 뭔가를 행사를 하도 뭔가를 지어내도 뭐가 있어야, 돈이 있어야 했던 저입니다. 돈을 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헌금을 통해서 돈이 모여야 그때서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뭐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뭐하지 못해요? 실감하지 못해요. 체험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도 못하고 체험도 못하고 삶 가운데서 나타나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존재일까 하고 막연한 생각만, 머릿속에 막연한 생각만 있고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이다라는 고백은 있지만 그 하나님에 대해서 뭐는 못하는 거예요? 체험하지는 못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실감했습니다. 저분은 죽은 자를 살리심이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심을 체험하고 믿었습니다. 그 증거가 뭐예요? 이삭. 이삭을 드렸잖아요. 하나님이 명령합니다. 야, 너 네 아들 이삭을 내가 명하는 그곳에 가서 나에게 바쳐라 하는 순간 그 명령이 있고 그 다음날 바로 아침에 그는 모든 것을 다 짊어지고 출발합니다. 멈추지 않았어요. 길게 늘여 빼지 않았어요. 즉시로 뭐 했습니까? 순종했습니다. 왜 그랬나요? 간단해요. 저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내가 비록 이삭을 제물로 바쳐도 저 하나님은 분명히 뭐 할 것이다? 이삭을 살려낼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아니 더 나아가 서로 이삭을 데려갈지라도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에 다시 뭐 할 것이다? 아들을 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담대히 이삭을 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은 하나님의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23절, 24절입니다. 로마서 4장 23절인데요. 23절, 24절인데요. 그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멘. 여러분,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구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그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면 나도 의롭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믿음을 고백하면 나도 하나님으로부터 뭘 얻는다는 거예요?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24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멘. 뭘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것을 믿는 자들. 무엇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무엇 때문에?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무엇 때문에? 나를 하나님의 백성 삼기 위해서. 이것을 믿는 자들. 아브라함의 믿음은 뭐라는 거예요? 샘플, 예시, 모범. 그 믿음대로 나도 믿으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왜? 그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다는 확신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더 나아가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없는 중에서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라는 확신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부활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우리가 믿어야 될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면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에게도 이 믿음 달라고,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을 믿게 달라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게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함으로써 아브라함이 체험했던 그 믿음의 역사를 나도 체험케 달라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갈 때 그 시련, 그 역사를 맛보게 달라고 우리 내 믿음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